안녕하세요. 새로운 시작의 이준혁입니다. 이전 시간까지 NUC12 WSKI7에 우분투를 설치를 하고 YOLO 설치하는 것을 해봤는데, 이번 시간부터는 이제 Jetson Nano에다가 YOLO V8을 설치하는 것을 해볼 거예요. 곧바로 시작할게요. 이미 전에 한번 소개를 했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는 따로 설명하지 않고 이제 엔비디아 젯슨 나노 여기다가 이제 YOLO V8을 설치를 할 건데, 최근에는 이 Jetson Nano 다음 모델이 넘어와가지고 Jetson Nano 기준으로 컨텐츠가 있기보다는 이제 Jetson Nano의 다음 모델인 이제 Xavier NX 기준으로 컨텐츠들이 이루어져 있어요. 근데 Xavier NX 같은 경우에는 시장에서 재고가 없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지금 구하기 어렵고요. 대신 이 Jetson Nano에다가 이제 YOLO V8을 설치를 할 건데, 지금 보시면은 이제 YOLO V8 같은 경우에서도 이제 당연히 CUDA를 지원을 하고, 이제 원한다면은 저기 Jetson Nano 같은 데다가 바로 설치도 되지만은 그냥 여기 오리지널 YOLO V8을 설치하기보다 여기에 지금 여기 링크로 이동을 하시면은 YOLO V8을 이제 fork한 저장소 중에서 YOLO V8 Tensor RT라는 저장소가 있어요. 이 저장소가 YOLO V8을 좀 더 Tensor RT에다가 최적화시킨 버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를 Jetson Nano에다 설치하는 것을 해볼 건데, 일단 요구 조건이 이제 CUDA 11.4 이상, 이제 TensorRT 8.4 이상. 참고로 TensorRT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엔비디아 쪽에서 machine learning을 위해서 만든 framework라고 보시면 되고, 그 framework는 이제 엔비디아는 워낙 GPU 제조 회사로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그 GPU를 활용한 machine learning framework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TensorRT 버전이 8.4 이상이어야 되는데, 여기 Jetson Nano SD카드 이미지를 보시면은 가장 최신 버전이 4.6.1이거든요. 4.6.1이 이제 JetPack 4.6.1, 이게 날짜로 보면 2022년 2월 23일. JetPack 4.6.1에 대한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 여기에 TensorRT 8.2가 포함되어 있다고 적혀 있어요. 아까 8.4라고 되어 있었는데 8.2니까는 버전이 낮잖아요. 그래도 일단은 JetPack 4.6.1로 설치를 한 다음에 여기 TensorRT 쪽 정보를 보면은 최신 버전이 TensorRT 8.5.3이거든요. 그래서 TensorRT 8.5.3까지 업그레이드 하는 것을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충족이 되면은 그 다음에 여기서 제 YOLO V8 TensorRT 설치하는 것을 할 거예요. 이번 시간에는 일단 그 첫 번째로 Jetson Nano 가장 최신 SD카드 이미지인 아까 보여드렸던 JetPack SDK 4.6.1을 설치하는 것을 할 거예요. 여기 링크로 다시 이동을 하셔서 SD카드 이미지 검색하셔서 보시면은 이렇게 4.6.1 2022년 2월 23일 날짜로 되어 있는 이미지가 있어요. 얘를 클릭해서 다운로드 해주세요. 지금 저 같은 경우에 지금 압축 파일 받았거든요. 이 압축 파일 풀면은 이와 같이 img 파일이 여기 열리고요. 그 다음에 Etcher 프로그램을 실행해 주세요. Etcher 프로그램 실행하고 여기서 파일 선택, 여기 img 파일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타겟, 저 같은 경우에 일부러 16GB 지금 SD카드 꽂았거든요. 그 다음에 선택, select, flash. Flashing 다 됐고, 그 다음에 지금 유효성 체크하고 있고, 지금 다 됐고, 다 되면 파일 시스템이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뜨는데 여기서는 곧바로 그냥 추출 눌러주세요. 그럼 이제 완료한 거예요. 이거를 이제 Jetson Nano 쪽에다가 연결하고 부팅을 시켜 볼게요. Jetson Nano 전원 켰고 부팅 중이고요. 여기 이제 라이센스 관련된 거, 여기 있네요. Checkbox 해주고 continue. 일단은 한국어 계속 계속 일부러 그냥 바로 뜰 수 있게 자동으로 로그인 계속 계속. 네. 저 파워 그냥 이렇게 최대로 계속 설정 다 되고 다시 부팅하고 있고요. 부팅 다 됐고 이 상태에서 지금 해상도가 너무 높게 돼 있어서 배율을 좀 바꿀게요. 그래서 스케일을 2배로 설정했고 여기 터미널에서 TensorRT 버전 다시 한번 확인할게요. dpkg 8.2 포함되어 있다고 했던 것 같은데 grep 보시면은 TensorRT가 지금 8.2.1 설치되어 있죠. CUDA 10.2.
일단 오늘은 지금 이번 시간에는 설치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그 다음 시간에 이제 파이썬 다른 거 이제 최신 버전 파이썬 설치할 수 있는 PyEnv 설치하는 거 하고, 그 다음에 파이썬 설치해서 TensorRT 최신 버전으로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YOLO V8 TensorRT 버전으로 돼 있는 거를 설치하는 것을 할 거예요. 이번 시간 Jetson Nano에다가 YOLO V8 TensorRT를 설치하기 위해서 우선 JetPack 4.6.1 Jetson Nano SD카드 이미지 가장 최신 버전을 설치하는 것을 해봤어요. 저는 또 다른 내용으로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할게요.